안녕하세요. HD 투자노트입니다. 오늘은 11월 11일 날 소개된 일동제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동제약, 아로나민으로 유명한 회사죠. 그런데 지금 이 회사가 글로벌 빅파마들이 가장 갖고 싶어하는 신약을 보유한 회사로 완전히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일동제약은 2023년 11월 R&D 부문을 분할해서 신약개발 전문 자회사 유노비아를 만들었습니다. 과거에는 공격적인 R&D 투자 때문에 2022년 735억 원의 대규모 영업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매출 대비 R&D 비용이 거의 20%였죠. 신약은 성공하면 대박이지만 그 비용이 회사 전체를 압박했습니다. 유노비아 분사로 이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R&D 리스크를 분리해내면서 모 회사는 2024년 사상 최대 영업이익이 예상되고 유노비아는 순수하게 신약 개발 성과로만 평가받게 됐습니다. 유노비아의 핵심 자산은 ID110521156, 보통 ID1105라고 불리는 경구용 GLP-1 신약입니다. GLP-1이 뭔지 아시죠? 노보노디스크 위고비, 일라이릴리 젭바운드 같은 비만 치료제입니다. 2025년 3분기에 일라이릴리 약이 100억 달러 매출을 돌파하며 세계 1위 의약품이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시장의 약들이 전부 주사제라는 겁니다. 비싸고 계속 주사 맞아야 하고 부작용도 있어서 전체 비만 인구의 2%만 치료받습니다. 그래서 차세대는 먹는 약, 경구용입니다. 시장을 10배 이상 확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동제약에게 기회가 옵니다. 경구용은 수요는 폭발적인데 공급이 거의 없습니다. 화이자, 로슈, 아스트라제네카 모두 개발 실패했습니다. 실패 이유는 간독성, 용량을 늘리면 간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특히 노보노디스크는 경구용이 없어서 일라이릴리한테 밀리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 점유율이 53대 46으로 역전당했고 위고비 성장률이 79%에서 18%로 급감했습니다. 경구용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동제약의 ID1105는 두 가지가 다릅니다. 첫째, 강력한 효능. 임상 1상에서 4주 만에 평균 9.9%, 최대 13.8% 체중 감소했습니다. 경쟁 물질인 릴리 오포글리프론 6.4%, 로슈 7.3%보다 훨씬 우수합니다. 둘째, 간독성이 없습니다. 이게 진짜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경쟁사들이 전부 실패한 이유가 간독성인데 ID1105는 간 기능 지표가 오히려 개선됐습니다. 고용량 장기 투여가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세 가지를 보셔야 합니다. 첫째, 모회사 재무 안정성. 유노비아 분사 이후 R&D 비용 부담이 사라지면서 2024년 사상 최대 영업이익 예상입니다. 하방 리스크가 크게 줄었습니다. 둘째, 글로벌 기술 이전 가능성. 현재 글로벌 빅파마들과 파트너십 논의가 활발합니다. 노보노디스크처럼 경구용 확보에 절박한 회사들이 있고 ID1105는 효능과 안전성을 모두 입증한 희소자산입니다. 셋째, 다각화된 파이프라인. ID1105 외에도 항암제 베나다파립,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제 등 20개 이상의 신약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리스크 분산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HD 투자노트였습니다. 당신의 투자는 감이 아니라 데이터여야 합니다. 지금 고정 댓글을 누르시고 당신의 투자에 진짜 데이터를 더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